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시간에는 내림나장조 알아볼게요. 내림나장조는 음이름 내림나, 그러니까 시에 플랫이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B 플랫이 되는 거예요. 바로 B 플랫을, 그러니까 내림나를 으뜸음으로 하고 미와 시에 플랫이 붙어서 미플랫, C플랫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림 나장조가 나오면 우리가 음이름 중에서 미와 시가 나오면 미플랫, C플랫, 그러니까 미와 시를 왼쪽 검은 건반을 쳐주라는 의미예요. 그럼 내림 나장조의 주요 3화음 알아볼게요. 으뜸화음, B플랫 코드, 시레파예요. 그 다음에 버금 딸림화음, 미솔시입니다. 미솔시에서 당연히 미플랫, C플랫이죠. 이렇게 되고요. 딸림화음 F코드, 파라도입니다. 우리 오늘 새로 배우는 코드 E 플랫 코드 나왔죠? E 플랫 코드는 미 플랫, 솔, 시 플랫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미는 워낙은 이렇게 흰 건반이잖아요. 그런데 미에 플랫이 붙으면, 그러니까 E 플랫이죠. 그러면 왼쪽 검은 건반을 쳐줘야 되니까 요 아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워낙 시는 여기이지만 시에 플랫이 붙어서 그러니까 B플랫이죠. 그래서 왼쪽 검은 건반을 쳐줘서 요 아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E 플랫 코드, 우리 버금 딸림 코드 다시 한번 쳐볼까요? E 플랫, G, B 플랫. 네. 그 다음에 F7 코드 알아볼게요. F7 코드는 내림 나장조의 딸림화음, 그러니까 파라도이네요. 파라도 F 코드에서 3도음을 하나 더 쌓은 거예요. 도에서 하나, 둘, 세 개 가면 미잖아요. 당연히 미니까 플랫이 붙어서 E 플랫, 왼쪽 검은 건반을 쳐주라는 의미이니까 요 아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F7 코드는 이렇게 돼요. F7 코드는 F 코드의 대리 코드예요. 우리 대리 코드 초급에서 배웠죠. 그래서 F 코드의 대리 코드 F7 코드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내림 나장조 역시 자리 바꿈을 해줄 수 있는데요. 우리 으뜸화음 B 플랫 코드 시레파이잖아요. 기본 위치는 시레파이지만 첫째 자리 바꿈에서 레파시, 레가 미음으로 와서 레파시 이렇게 자리 바꿈 해줄 수 있고요. 둘째 자리 바꿈에서 파가 미음으로 와서 파 시플랫 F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그 다음 E 플랫 코드 버금 딸림화음이죠. 기본 위치는 미솔시예요. 미플랫, 시플랫이죠. 이렇지만 첫째 자리 바꿈에서 솔, 시플랫, 미플랫 이렇게 첫째 자리 바꿈에서 솔이 미음으로 올 수 있고요. 둘째 자리 바꿈에서 시가 미음으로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둘째 자리 바꿈하면 시미솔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자, F코드 기본 위치는 파라도이죠. 그러면은 첫째 자리 바꿈에서 라가 미음으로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라도파 가능하고요. 또 둘째 자리 바꿈에서 도가 미음으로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도파라 가능하고요. 그 다음 F코드의 대리코드 F7 코드의 자리 바꿈도 가능한데요. F7 코드는 셋째 자리까지, 셋째 자리 바꿈까지 할 수 있어요. 우리 F7 코드의 기본 위치는 파라도미잖아요. 그런데 첫째 자리 바꿈에서 라가 미음으로 와서 라도 미파, 이렇게 가능하고요. 둘째 자리바꿈에서 도가 밑음으로 와서 도미파라 가능하고요. 셋째 자리바꿈에서 시가 밑음으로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셋째 자리바꿈하면 미가 밑음으로 오겠네요. 그쵸? 셋째 자리바꿈이니까 미가 밑음으로 와가지고 미, 파, 라도, 미파라도도 가능해요. 이렇게 F7 코드는 기본 위치에서 첫째 자리 바꿈 라죠. 둘째 자리 바꿈 도가 밑음으로 오는 거죠. 셋째 자리 바꿈 미 플랫이죠. 미 플랫이 밑음으로 오는 거죠. 이렇게 첫째 자리 바꿈, 둘째 자리 바꿈, 셋째 자리 바꿈까지 가능해요. 자, 그런데 F7 코드를 피아노로 연주할 때는 F7 코드는 파라도미잖아요. 이렇게 파라도미인데 제5음, 그러니까 C음이 되는 거죠. 도음을 생략하고 연주해요. 파라도미에서 이 오음인 도를 생략하고 파라 미만 연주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라미파 이렇게 도음을 생략하고 라미파만 연주할 수도 있고요. 또 도음을 생략하고 미파라 이렇게 연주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F7 코드는 제5음인 도, C음을 생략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코드 진행하는 게 어렵지 않은데요. 코드를 진행을 할 때 공통음, 그러니까 공통음은 같은 위치에 두고 다른 음은 가까운 위치로 바꾸어 자리바꿈 화음으로 코드를 진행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 지금 배운 코드를 응용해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배워볼 건데요. 우리 왼손 코드 한번 해볼게요. 자, B 플랫 코드. 다시 C플랫, 레, F, C플랫, 파, 레, C플랫, C플랫, 레, 파, C플랫. 자, 그 다음에 우리 F 코드 자리 바꿈 했네요. 라가 믿음으로 왔어요. 자, F7 코드 나왔습니다. 자리 바꿈 했습니다. 라가 믿음으로 왔어요. 자, E 플랫 코드 미솔시이죠. 미솔시. 자, 으뜸화음, 내림나장조의 으뜸화음 B 플랫 코드 나왔습니다. 자리 바꿈 했습니다. 자, 둘째 자리 바꿈 했네요. 레가 믿음으로 왔어요. 제일 마지막은 우리 내림나장조의 으뜸화음인 B 플랫 코드. 자, 그러면은 양손 우리 연주해 볼게요. 다시 할게요.